안녕하세요. 애플주스입니다. 오늘도 싱글을 찍어야 합니다. 잘 봐주시고 좋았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네, 이렇게 시작했고요. 이거는 버리겠습니다. 그리고 저번에 못 보셨는데 이렇게 가죽이랑 이걸 만들었습니다. 저도 이제 슬슬 캐러 가야, 강산에 갔다 와야 되는데, 강산 갔다 올 필요 없이 석탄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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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두고 이제 뭐를 만들어 볼까요? 잠시만요. 퀘스트 좀 보고 오겠습니다. 네, 이번에는 없었습니다. 그러니까 이번에는, 이거 어떻게 끄지, 이거? 이거요. 끄고 싶은데. 이번에는, 씨앗이 하나 있으니 심고 오고 묘목을 심고 옵시다. 먼저 자고요. 네, 자봅시다. 자고요. 이렇게 문을 열고, 양이랑 있네요. 안 돼! 크리퍼 이런 나쁜 놈. 크리퍼 이 나쁜 놈 같. 내가 얼마나 열심히 했는데. 역시 크리퍼는 나쁜 놈입니다. 저놈은 언제나 나에게 피해를 줍니다. 그렇지 않나요, 여러분? 정말 세상에서 가장 짜증나는 존재입니다. 정말 쟤만 있으면 세상이 돌아가지 않는단 말이에요. 크리퍼 저 망한 놈 때문에 영상도 나이 먹고. 네, 뛰었다. 이번에는 이거 하나. 그리고 이렇게. 뜬뜬뜬뜬뜬뜬. 아, 브금 아직 안 나왔네. 아, 다음에 찍을 때 브금 꼭 넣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좀 브금이 없어서 재미없을 것 같은데 재미있다고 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. 이번에 구독해주신 분들이 많아서, 맞네. 좀 많아서 못하겠고, 잠시만요. 이렇게 그 다음 이거를 벗기고 이거를 탁 씌우고 계속 해봅시다. 계속 해봅시다. 양들아, 양 두 마리. 분가분가 시켜서 최대한 이렴. 분가분가 시켜야 되는데 너 튀어라 이제. 묘목을 심고 오겠습니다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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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봅시다. 얼마나 클지 궁금하네요. 크리퍼의 자국이 재밌단께, 재밌단께. 아야, 이제 많이 많이 뭐지? 아, 뭐 해볼까? 뭐를 해볼까? 아, 그리고 지금 요새 그 퀘스트가 없어서 그런데 퀘스트 좀 많이 내주세요. 퀘스트. 요새 퀘스트가 필요합니다. 퀘스트 내주세요. 퀘스트 매우 필요해요. 알았죠? 퀘스트 내주세요. 오늘 짤막짤막하게 찍을 것 같군. 아닌가? 그리고 나중에 보고 뭐 찍으려 하는데 그건 아직 안 말씀드리고요. 안 찍을 수도 있으니까. 알았죠? 네, 그러면 뭐 좀 해야 돼서 오늘 짤막하게 이 정도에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애플 주스였습니다. 잘 보셨으면 처음과 같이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해주시고 많이 봐주세요. 지금까지 애플 주스였습니다.